장애인은 평택시민이 아니었나. 주간평택 19년 동안 달려온 평택시 시티투어가 휠체어 이용 장애인에겐 처음부터 탈 수 없는 버스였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평택시는 2006년부터 물길진 위팽성 코스를 돌며 누구나 즐기는 시티투어를 운영해왔고 지난해엔 트롤리 버스를 도시의 명물로 홍보했습니다. 하지만 이 버스엔 휠체어 리프트도 승강 설비도 없었습니다. 등록 장애인 2만 6천여 명의 도시에서 휠체어를 이용하는 시민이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문화유적을 둘러본 적은 사실상 한 번도 없었다고 장애인 단체는 말합니다. 에바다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가 휠체어 이용 장애인과 함께 진위향교, 정도전 유적지 등을 도는 시티투어를 신청하자 시 담당자는 계단형 버스라 탈 수 없다며 별도의 리프트 차량을 단체가 직접 빌려오라고 안내했습니다. 진위 코스는 부적절하다며 사실상 불허했습니다. 장애계는 지난해 6월 시티투어 접근권을 모니터링하고 개선을 요구하는 공문을 보냈지만 1년 넘게 달라진 건 거의 없다고 지적합니다. 평택시 420 장애인차별 철폐공동투쟁단은 19년 동안 휠체어 장애인이 한 번도 타지 못한 시티투어는 명백한 차별이라며 공식 사과와 전 코스 장애인 참여 보장, 담당자 교육과 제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. 세금을 내고 같은 행정 서비스를 누려야 할 시민이 버스 한 대에 막혀 도시 밖으로 밀려난 건 아닌지, 시민 중심 도시를 말하는 평택시가 이제라도 시티투어의 출발선을 장애인과 함께 다시 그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